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세 번째 영상 되겠는데요. 자, 이번 세 번째 영상은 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도 함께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위상은 여러 번 설명을 해도 정말 부족함이 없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제가 그 위상에 대하여 앞선 영상에서 열심히 설명을 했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그 영상 시청하시고 온다면 임영웅님의 위상이 와우, 이 정도구나. 매번 놀라지만 매번 새롭다. 매번 새롭게 놀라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이런 이야기를 하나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 애니팡, 임영웅님의 애니팡 광고에 대한 위상을 말씀드렸는데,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사십만 명의 유저를 다시 불러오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애니팡 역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앞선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와, 이게 그냥 역주행이 아니라요, 이렇게 대단한 기사가 추가적으로 올라왔었습니다. 신규 유저 삼십만 명의 유입이 있었다고 해요. 인기 순위도 역주행이 됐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결국 떠나갔던 애니팡 유저 사십여만 명, 사십여만 명을 다시 불러왔다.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임영웅님의 이 이벤트가 있고 난 이후에 애니팡 투에는 기존 유저였던 이십삼만 명이 다시 복귀를 했고요. 애니팡 쓰리에는 이십만 명이 다시 복귀를 했고요. 애니팡 포에는 신규 유저 삼십만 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기존에 플레이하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돌아오고 신규 유저가 삼십만 명이나 생겨났다고 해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임영웅님의 광고 효과를 통하여 다시 복귀하게 된 이 유저분들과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또 다른 특화 서비스를 진행할 거다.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 임영웅님의 십오 초 삼십 초짜리 이 티비 광고 유튜브 영상의 경우 총 조회수가 벌써 오백오십만 조회수를 넘어섰다. 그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행사를 통해 영웅팡, 영웅티콘 등 유행어를 선보이게 됐고, 앞으로 애니팡 시리즈에 대한 친숙함을 확대해 나가고 있으며, 이제부터 임영웅과 함께 진행하는 두 번째 캠페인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는 이월부터 진행 예정이다. 야, 사십만 명이라니 어마무시한 숫자 아니겠습니까? 이런 임영웅님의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위상이 날이 갈수록 어마무시하게 입증이 되고 있다. 굉장하죠? 그런데 이런 임영웅님의 엄청난 위상이요, 단순히 여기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멜론의 전당, 골드클럽 있죠? 그러니까는 이 수십억의 스트리밍 조회수가 가능해야지 이것을 달성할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보니까 과연 임영웅님이 그래서 오십억 이상이면 가입된다는 골든클럽에 도대체 스트리밍 수가 몇인가요? 자, 지금 공개합니다. 야, 보이세요? 육십사억 육천만이 넘었습니다. 일 일 동안요, 칠백삼십구만 육천이라는 스트리밍 횟수가 나오고 있어요. 그야말로 어마무시합니다. 어린 팬들은 뭐라고 하느냐? 육십오억을 향해서 달려가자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오십억만 넘어도 이미 골드클럽 가입인데, 그 골드클럽에 아이유씨, 엑소, 그리고 임영웅님 유일하게 세 명밖에 들어가 있지 않다. 그 중에서 순위가 임영웅님이 탑 쓰리 안에 들어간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야, 조회수가요 육십사억입니다. 육십사억. 이 아이유씨의 데뷔 날짜와 비교하면요, 임영웅님은요 정말 신인 가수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 아이유씨의 데뷔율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도 알았으니까 아마 중학교 삼 학년 때 아이유씨가 이천팔 년도에 데뷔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임영웅님의 데뷔일과 비교하면 지금 몇 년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날 임영웅님이 데뷔했으니까 팔 년의 차이가 납니다. 데뷔 일수가 팔 년 차이가 나요. 근데 사실 임영웅님은 이천십육 년도에 데뷔는 했지만 미스터 트롯에 나오기 전까지는 거의 이 년 동안 무명에 가까웠잖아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거의 십 년의 격차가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지금 데뷔 격차가 날 정도인데, 야, 지금 이런 파워를 보여준다? 그야말로 어마무시합니다. 더불어서 아이유씨는요, 이천팔 년도에 데뷔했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몇 년이 된 거죠? 십 년 하고도 한 칠 년 됐나요? 아니죠. 한 오 년 됐나요? 십오 년 됐네요. 십오 년. 이천팔 년도에서 십오 년 지나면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아이유씨하고 임영웅님의 이 데뷔하고의 이 활동 연차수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이 누적 조회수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엄청난 기록수를 만들어낸 게 지금 보면은 이제 나만 믿어요 앨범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높은 게, 아니, 첫 번째로 높은 건 바로 I'm 히어로 앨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만 믿어요 앨범이 아무래도 두 번째로 높고요. 가장 첫 번째로 높은 하이라이트 앨범이 바로 I'm 히어로 앨범이다. 그래서 많은 팬들이 육억 스트리밍 가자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육천사백만이 훌쩍 넘어, 육억, 육십사억 이 훨씬 넘었으니까요. 지금 정확하게 육십사억 육천만이 넘었으니까 이게 아까 오후에 올라온 숫자니까 지금쯤 일 일날 칠백삼십구만씩 증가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한, 한 육 일 정도? 네. 한 육 일 정도 지나면 육십오억입니다. 지금 이런 파워를 내고 있는 게 아티스트 임영웅과 그를 응원하는 영웅시대 분들의 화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드웅은 못 참지. 바로 임영웅님의 서울의 달 무대 영상도 천이백만 조회수 돌파. 이 영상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날 올라왔으니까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정도가 다 된 영상입니다. 그런데도 천이백만 조회수를 넘었어요. 천만 뷰를 넘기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이제 이천만 뷰를 향해서 쭉쭉쭉 뻗어나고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야, 그러니까 임영웅님의 지금 이 유튜브와 그리고 멜론 스밍 같은 이 조회수 파워 정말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런 굉장한 파워가 왜 이렇게 빛날 수 있냐면 바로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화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화력이 꾸준히, 정말 꾸준히 유지가 된다면 아마 앞으로도 임영웅님의 이런 위상은요, 흔들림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기사도 올라왔어요. 임영웅에서 뉴진스. 자, 제가 뉴진스가 어떤 걸그룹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죠? 맞습니다. 요즘 대세 걸그룹 중에서도 이 정도의 대세 걸그룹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임영웅님과 뉴진스가 왜 함께 언급이 됐을까요? 바로 케이엠 차트, 한국 매니지먼트 연합이 주관하는 케이엠 차트 부문별 선호도 조사가 중간 집계 결과가 나왔어요. 지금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냐? 놀랍게도요, 일월 선호도 조사에서는요, 임영웅의 런던보이, 방탄소년단의 정국, 알엠 등이 순서대로 일, 이, 삼 위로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요, 일월 아티스트 선호도 조사에서는요, 임영웅님이 일 등을 달리고 있고요. 그 뒤에 방탄소년단의 정국과 김호중 씨가 이 위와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일월 아티스트 선호도에서도 임영웅님 일 등, 일월 음원 선호도 조사에서도 임영웅님 일 등. 근데 제가 어제 전달드렸던 내용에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 갤럽이었죠? 한국 갤럽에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 조사를 했는데 미스터 트로트가 일 등을 했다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황당하다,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이 위를 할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런 게 팩트에 있는 선호도 조사가 맞지 않나요? 왜냐? 실제로 임영웅님의 음원과 앨범 순위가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은 순위를 자랑하고 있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정확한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만들어낸 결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선호도, 아티스트 선호도 조사에서도 일 등, 음원에서도 일 등 또 있습니다. 남자 부문 선호도에서도 임영웅님이 또 일 등을 차지했어요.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영웅님의 이런 인기 선호도 조사가 각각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일 등이 아니라 이 케이엠 차트 부문별 선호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두 가지 앱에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결과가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 마이원픽에서는 임영웅님이 아티스트, 음원, 남자 부문에서 삼 관왕인 거고요. 아이돌 챔프에서는 임영웅님이 이 위, 음원에서는 또 이 위, 남자 부문에서도 이 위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돌 챔프에서는 임영웅님이 살짝 이 위로 머물러 있고요. 이 마이원픽에서는 압도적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이돌 챔프의 앱에서 이 선호도 조사에 좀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이돌 챔프와 마이원픽은요, 수호씨가 한 삼 년 동안 이 팬튜브를 운영하면서 정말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아마 다 설치가 돼 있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 아이돌 챔프 선호도 조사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 이월 오일 날 케이엠 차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일월 부문별 차트가 공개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일월 부문 차트가 공개되고 나서 이 케이엠 월간 차트는 심사위원단과 케이엠 차트의 집계, 그리고 지금 해왔던 선호도 조사를 기준으로 하여서 음원, 아티스트, 인기 남녀, 신인 남녀 총 네 개의 부문의 케이엠 차트가 월간 분기 단위로 공개될 예정이며, 케이엠 분기 차트의 성적으로는요, 부문별 시상과 트로피가 수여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분, 이 분기별이라고 한다면 일 년을 딱 네 개로 나눠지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요렇게 삼 개월씩 합산된 이 선호도 조사 점수를 통해서 시상과 함께 트로피가 수여된다고 하니까 분기별 시상이면은 일 년에 총 네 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 사월 달에 한 번, 그리고 칠월 달에 한 번, 그리고 뭐 내년 일월 달에 한 번, 요런 식으로 진행될 것 같기 때문에 요 케이엠 차트 선호도 조사, 마이원픽, 아이돌 챔프 이 두 가지 앱 잘 설치하셔서 꼭 많이 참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호씨가 앞선 영상에서 이 멜론의 전당도 설명드렸고 애니팡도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 바로 티비조선 방송 프로그램에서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대서특필했어요. 바로 무엇이냐? 빵점 뱅크 사태에 대하여 집중 조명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수호씨가 어제 이런 뉴스를 하나 전달을 드렸죠? 바로 이겁니다. 임영웅의 빵점 뱅크 수사 어떻게 됐나? 결국 공정성 민원까지 접수가 되었다. 저도 설명을 했고 하재근님 영상에서도 설명이 되어 있었는데, 이 공정성 민원은요, 경찰 수사, 즉 서울 영등포 경찰서가 뮤직뱅크 측을 수사한 지 팔 개월이 돼가는데도 아무런 결과 보고가 없다라면서 이 수사 과정에 대한 공정성에 대해 민원을 제기했는데, 이게 또 안티들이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영웅시대 팬분들이 했다라는 헛소문이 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재근님도 한 번 더 강조한 것 같고, 수호씨가 이 내용을 가장 빨리 전달드렸는데 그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영웅시대 분들은 일절 관련이 없다. 이런 법적 조치를 영웅시대에서 그 이전에도 그리고 이번에도 전혀 한 일이 없다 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이 공정성 민원 제기가 된 건 사실이고요. 이것에 의하여서 지금 다시 한번 티비조선에서도 집중 조명을 한 것 같습니다. 사건 파일 이십사에서 임영웅 점수 의혹 조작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는데 수사 과정이 굉장히 더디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이 당시 임영웅님이 뭐 라디오 방송에 분명히 노래가 나왔던 거 방송 점수 및 점수가 빵점이 될 수가 없는데 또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에 편성됐던 내역이 삭제됐다가 다시 복구되는 등 굉장히 의심스러운 이야기가 나왔었던 부분이 다시 한번 꼬집어지면서 아직까지도 이 빵점 논란에 대해 해결되고 있지 않다. 결국 수사 심의 신청이 진행되어 갔다라면서 변호사님이 이 불공정 수사를 막기 위한 제도가 바로 이 수사 심의 신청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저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요, 뭐 경찰, 검찰들이 이렇게 막 기업 회장들 돈이 좀 있고 또는 뭐 정치 관련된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을 수사할 때 카메라도 끄고 이제 막 쇼부를 보지 않습니까? 너무 저렴한 말이었나? 거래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대충 이 정도에서 빼줘라, 또는 뭐 수사 이렇게 질질 끌다가 대충 이제 여론이 잠재워지면 그때 뭐 마무리 해줘라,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것을 막기 위한 제도가 바로 이 수사심의 신청이다 라고 이 티비조선 사건 파일 이십사에서 딱 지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정한 민원 제기였다라고 해요. 경찰 수사 믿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이 수사 신청이, 수사 심의 신청이 이루어질 정도면 그만큼 임영웅님의 이 빵점뱅크 사태가 심각한 사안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 심각한 빵점 사태에 대해 실질적으로 경찰이 굉장히 좀 무능하게 대응을 하고 있다. 이런 지금 평가를 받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보면 이 빵점뱅크 사태에 대해서 뉴스 검색을 하면요, 이 공정성 논란에 대하여 이미 작년 오월 달에 착수가 되었는데 이미 수사 착수가 된 기준으로 따져봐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인데, 아, 육 개월이 아니죠. 지금 칠 개월이 지났죠. 이 오월 달 기사 기준으로 따져봐도 지금 칠, 팔 개월이 지난 시점인데 이게 지금 아무런 성과가 없으니 이게 얼마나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최근에 어떠한 일이 있었죠? 맞습니다. 바로 임영웅님의 서울가요대상, 트로트상과 오에스티상 심사 기준이 하나도 공개가 되지 않았죠. 여기에 대하여 하재근님을 비롯하여 저와 몇몇 유튜버들이 쓴소리를 올렸는데 이게 콧방귀도 안 끼는 것 같습니다. 반응이 없어요. 심지어 오늘 열 시간 전에 서울가요대상 주최인 이 스포츠 서울에서 기사를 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본상과 인기상 수상을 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유튜브 영상이나 홍보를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 사태입니까? 뭐 서울가요대상에서 입을 다물고 있다면 다른 언론사에서라도 힘을 내서 여기에 대한 집중 조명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조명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뮤직뱅크와 같은 사태와 다르다고 생각을 하나 봅니다. 그런데 왜 이때 이렇게 다르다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냐?
제가 왜 서울가요대상에서 심사 기준을 낱낱이 공개하라고 이야기를 하냐? 이때는요, 이 빵점뱅크 사태 때 시청자 선호도 점수도 빵점이었고 방송회사 점수도 빵점이었다라는 이 직접적인 점수 지표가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즉 기준점이 숫자로서 명확하게 공개가 됐어요. 자, 그럼 이거는 팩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정성 논란에 대하여 경찰 수사기관에서도 이거 문제 있다 라고 판단해서 수사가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서울가요대상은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관련 언론 기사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이게 물증이 없고 심증만 있어서 그래요. 쉽게 말해서 이 투표는 임영웅님이 트로트상과 오에스티상을 완전 휩쓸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뮤직뱅크 사태와는 다르게 서울가요대상에서는 고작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러니까 투표에서도 삼십 퍼센트 일 등, 각종 음원 음반 성적에서도 삼십 퍼센트 일 등을 차지했을 임영웅님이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고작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진 심사위원단의 기준으로 인해서 트로트상과 오에스티상을 거의 박탈되다시피 수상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 심사 기준에 대해서 공개를 못하고 있겠습니까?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투명했다라면 진작에 자신들이 억울해서라도 심사 기준을 낱낱이 공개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서울가요대상이 이때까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만을 위한 에스엠 축제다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걸 보면 이때까지 별다르게, 별다르게 이 심사 기준에 대하여 공정함이 부족했다라고밖에 안 보여져요. 정말 공정했다라면 딱 데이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뭐 어느 부분에서 몇 퍼센트, 뭐 퍼포먼스에서 몇 퍼센트, 뭐 음반 성적에서 몇 퍼센트, 인지도에서 몇 퍼센트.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가수를 평가할 때 인지도 임영웅님 탑이죠. 음원 음반 성적 탑이죠. 유튜브 조회수 탑이죠. 브랜드 평판 탑이죠. 다른 시상식에서의 위상 다관왕으로서 탑이죠. 아니, 트로트 분야와 오에스티 분야에서 임영웅님이 놓칠 게 없는데 도대체 무슨 심사 기준으로 그런 결정을 내렸냐라는 겁니다. 그거 말 못하니까 지금 공개 못하잖아요. 지금 유튜버들과 하재근 평론가와 같은 분들이 딱딱 꼬집어도 여기에 대하여 그냥 불참했음에도 임영웅에게 상을 줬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동네 시상식인가요? 저런 시상식은 개최되는 것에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에 대해서 몇 년 전에 자 이렇게 명확하게 탁 꼬집은 칼럼이 있어요. 이걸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이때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 기준입니다.
시상식 포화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시상식 신설이 잇따르고 있다. 지금 현재 상황과 똑같죠. 시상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보니까 이 시상식이 점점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해 결산과 축제가 돼야 할 시상식의 의미가 퇴색되고 있고 권위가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예전부터 진행되어 시상식의 숫자로 저, 적지가 않은데 여기에 신설 시상식까지 늘어나면서 여러 시상식에서 수상자로 참석 요청을 받는 가수들과 기획사의 입장에선 수상의 기쁨보다 피로도가 더 높다고 합니다. 더구나 시상식의 증가에는 케이팝이 세계적 인기를 끌면서 주최사의 홍보, 입지 강화를 위한 숟가락 얹기 팩트가 딱 나오죠. 그러니까 왜 에스엠을 밀어줬는지, 왜 케이팝 가수들을 위주로 밀어줬는지를 보니 이 케이팝 가수들이 출연하는 시상식도 케이팝 해외 팬덤들에게 인지도가 상승될 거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홍보와 입지 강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숟가락 얹기라는 겁니다. 시상식마다 화려한 행사를 위해 경쟁적으로 인기 가수들을 참석하기 위해서 열을 올리고 그 과정에서 없던 시상 부문까지 늘리고 있어서 이제는 트로피의 권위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다고 해요. 결국에는 자신들의 시상식을 홍보하기 위해서 없던 트로피도 만들고 또 더 이슈가 될 수 있는, 지극히 해외 케이팝 팬덤에게 이슈가 될 수 있는 사람에게 상을 주고 이 가수가 참석을 해서 자신들의 시상식을 빛내줘야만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시청률도 올라가고 그래야 자신들의 시상식 입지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팩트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서 획일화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말이 있냐? 대상 수상 자격에 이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시상식이 아이돌 음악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수상자의 선정 기준을 팬덤, 팬덤의 인기에만 맞추고 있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그들만의 리그라는 거예요. 임영웅님이 단순히 영웅시대 분들에게만 인기가 있었다면 지금처럼 대중적인 가수가 못 됐을 겁니다. 임영웅님의 콘서트에는요, 아이돌 콘서트, 콘서트처럼 십 대들만 대다수 있는 콘서트가 아니에요. 십 대부터 백 세까지 있는 콘서트이며 임영웅님의 음악 장르는요, 트로트부터 발라드, 힙합까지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음악들이 존중받고 가수들이 상을 받아야 하는 시상식이 획일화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조차 그래미 어워즈, 빌보드 뮤직 어워즈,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 이것이 딱 삼 대 대중음악 시상식으로 꼽힌다고 해요. 주최사의 영향력, 선정 기준의 공정성, 대중의 인지도가 이 시상의 기준이 된다라고 합니다. 가수들은 수상을 하지 못해도 이런 삼 대 시상식에 초대를 받아 참석 자체만으로도 영광적으로 받아들인다고 해요. 세계 각지에서 관심을 갖게 되지만 대상 수상자가 직접 참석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수상소감을 전해도 되는 것이 시상식 자체의 권위를 대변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케이팝의 영향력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된 지금 가수가 참석해서 꼭 춤추고 노래하고 그래서 자신들의 시상식이 빵 떠야지만 권위 있는 시상식이 아니란 얘기예요. 이런 삼 대 시상식에서조차 그 아티스트가 개인적인 스케줄이 너무나 바쁘면 그냥 영상으로 수상소감을 전해도 시상식 자체의 권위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시상식. 또 반대로 수상소감을 하러 나오는 것이 시상식의 권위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방금 말했던 영상으로 수상소감을 전해도 되는 것이 시상식 자체 권위를 대변한다. 요건 좀 말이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보니까 시상식에 참석하지 않고 상만 막 타고 수상소감 영상만 우르르 내보내다 보면 이게 그냥 시상식 홍보밖에 안 된다라는 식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상식의 참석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죠. 주최사의 영향력과 선정 기준의 공정성, 대중의 인지도, 아이돌 가수가 대중의 인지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생각해 보면 왜 임영웅님이 요번에 상을 못 받게 됐는지에 대한 팩트가 보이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뮤직뱅크 사태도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음악방송 프로그램부터가 공정성이 무너지니까 시상식에서도 공정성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음악방송도 결국에는 순위를 매겨서 매번 일 등을 선정하는 건데 트로피도 주잖아요. 이것이 기획사와 유명 아이돌 그룹에 의하여 좌지우지 되니까 시상식까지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사태가 하루빨리 근절되어야 하겠다. 자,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은요. 수호씨가 컵라면을 빨리 먹고 신나게 또 전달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임영웅님의 스밍 투표 활동 부탁드리면서 금방 다음 영상에서 바로 만나요.